햇빛 있죠. 햇빛을 조절하지 못한다면 지구는 뭐 뜨거워서 살 수가 없을 거예요. 그렇죠? 자, 각각의 행성들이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온도와 또 자기가 내뿜는 가스들이 있는데, 어? 우리 이, 이 어떠한 성분들이 있는데, 이 천왕성은 가장 낮은 온도로서 이 지구를, 어, 햇빛을 중화하고 지구를 이 보호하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. 그래서 우리가 그 지구를, 어, 지구를 보호하는 그런 아버지의 모습, 그 다음에 군주의 모습, 아버지의 모습을 이, 이 같이 가지고 가는 거예요. 이게. 그래서 이, 이 천왕성은 이제 뭐 수소가 팔십삼 퍼센트, 뭐 헬륨이 십오 퍼센트, 메탄이 이 퍼센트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, 청록색을 띠고 이, 이 아주 이 그 빛을 반사하면서 빛나는, 어, 그런 행성입니다. 자, 그래서 이 행성은 여덟 개 행성 중에서 온도가 가장 낮고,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이야기가 여기서 나오는 거예요. 자, 보겠습니다. 여기 위한, 위빙. 자, 이러한 낮은 온도로서 이 지구상에 이 추위와 얼음과 이런 것을 만든다는 이야기예요. 그런 것을 만들어 주재하고 주관한다는 거예요. 자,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러한 역할들은, 어, 지구를 보호하는 아버지의 역할로서 이 표현이 된 거고, 또 실제로 이 그런 그것을 주관하는 신의 에너지인 거예요. 아, 그래서 자, 이것은 천왕성이다. 자, 위, 한, 위, 빙 하면은 아주 추위와 이 얼음이나 이 추위를 주관한다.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이것만 그럴까요? 그렇지 않습니다. 해왕성 같은 것도 손위풍이에요. 풍. 그런데 어, 이, 이, 오, 오, 오손풍 해서 오의 손위풍이라고 하는데, 이 해왕성은 바람이 엄청나게, 엄청나게 그 주위에 이 바람을, 어, 일으키고 있는 그런 행성이에요. 그래서 실제로, 어, 이 제가 이제 오손풍에 들어가서 다시 또 이제 해왕성에 관한 설명을 하겠지만, 자, 이 건괘는 자, 천왕성이다. 건괘는 천왕성이다. 자, 요 다음번에는 제가 이 판서하는데 한계가 있어서 여러분은 책이 없어서 제가 이거를 되도록이면 이 다 써야 하기 때문에 연결해서 할 수가 없습니다. 요 다음 장에, 어, 이제 이태택 해가지고 금성에 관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까지입니다.